어, 강의 녹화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뭐 사실은 시험 준비할 때 쓰지 않는 거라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찍게 됐는데 어, 오늘 밤에 이제 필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어의 원자 모형이죠. 네. 보어의 원자 모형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저번 시간에 했다시피 얘는 어, 바로 이제 수소 선 어, 스펙트럼을 이라는 걸 관측을 해서 얘를 얻었는데 어, 그때도 말했다시피 이 수소라는 거는 단전자입니다. 단전자. 음, 단전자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우리가 화학에서는 두 가지 힘의 메커니즘을 봐요. 그러니까 화학에서는 화학은 일반적으로 이제 결합력이기 때문에 adhesion, 그러니까 adhesion, 그 다음에 이제 접촉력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볼게요. 그냥 쉽게 인력하고 이제 반발력, 그러니까 척력의 개념 반발력, 이 두 가지를 보는데 사실은 단전자기 때문에 얘는 이제 전자는 이제 음전자를 음전하를 띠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다들? 근데 단전자기 때문에 얘가 결국 그 어, 전자가 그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일반적인, 그러니까 수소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원소는 원자는 예, 다전자죠. 다전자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전자가 많잖아요. 전자 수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밀어내는 힘, 반발력도 많아지겠죠. 반발력도 많아지고, 그럼 이제 반발력이라는 거는 결국 밀어내는 힘이니까 에너지를 얻을 거예요. 맞죠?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힘이 생기면 에너지도 얻거든요. 그래서 에너지를 얻으면 결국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서로 영향. 그러니까 구속되지 못하고 막 그런 거죠. 근데 이 단전자라는 얘는 결국 이제 반발력을, 전자의 반발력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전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전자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전자력, 전자의 반발력을 고려하지 않아서 어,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스펙트럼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빛이라는 걸 좀 알아야 돼요. 빛. 라이트라는 거를 좀 알면 뭐냐면 빛은 전자가 이제 만들어내는, 전자가 이제 운동, 전자의 운동을 만들어내는 어, electromagnetic wave, 즉 전자기파입니다. Electromagnetic wave, 전자기파예요.
즉 그래서 얘는 전자가 만들기 때문에 빛은 웨이브적인, 이제 파동적인 특징과 그 다음에 particle, 입자가 만들기 때문에 particle적인 특징을 가져요. 그래서 particle적인 특징이 뭐냐면 얘는 어떠한 이제 특정 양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정 양. 특정 값을 가진 어떤 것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빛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특정 값을 가졌기 때문에 결국 빛이라는 거는 연속적이지 않고 이제 불연속적이다라고 얘기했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어 예를 좀 많이 보는데, 이제 특정 이제 빛이라는 거는 어쨌든 웨이브, 그러니까 파동이기 때문에 결국 어 에너지를 가집니다. 에너지를 가지는데 이 에너지가 이 특정 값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 하나 있죠, 뭐죠? 음, 빛 에너지는 에이치에프라는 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H라는 거는 플랑크 상수예요. 육 점 공, 육 점 육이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 줄 per sec, 아, 줄, 줄 per sec라는, 아, 줄 sec라는 어, 플랑크 상수입니다. 그래서 무시하셔도 돼요. 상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F라는 얘가 뭐냐면 이제 frequency, 그러니까 frequency인데 뭐냐면 진동수입니다. 진동수. 진동수가 돼요. 얼마나 이제 떨리는가 이 정도인데, 결국 여기도 알 수 있는 건 이 에너지라는 거는, 빛 에너지라는 거는 결국 어디에 비례하더라? 이 frequency F에 비례하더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진공이라는 매질에서 광속은 광속도, 광속도를 C라고 하는데 얘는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 음, 광속도는 이제 불변하죠. 그럼 불변하다는 거는 결국 뭘로 취급할 수 있냐면 우리가 어, 상수로 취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얘는 파동이기 때문에 파동의 속도를 보시면 파동의 속도는 결국 속도라는 거는 결국 시간분의 거리잖아요. 시간분의 거리인데 마찬가지예요. 파동에서의 시간값, 그러니까 파동에서의 시간값이 뭐냐면 어, 주기, 주기 t라고 합니다. 주기라고 불리는 애고, 주기. 그 다음에 이, 얘 거리 값을 람다라고 하는데 이걸 파장이라고 해요. 파, 람다, 람다라고 합니다. 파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했을 때는데 이 주기의 역수값을 가지는 게 우리가 어, 람다 f라고 해서 frequency입니다. 여기, 여기로 넘어갈 때는 <clears throat> t분의 일은 f라는 값을 가지죠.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갖고 와서 좀 설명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C는 음, 플랑스 H, 어, C는 에이치에프가 아니라 어, 람다 F라는 식을 가지게 되죠. 얘도 광속도기 때문에 람다 F라는 식을 가지게 되고, 얘를 이제 F는 람다분의 C로 바꿀 수 있고, 얘를 여기 집어넣어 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결국 빛 에너지 E는 H의 람다 C가 되는데 얘와 얘가 상수기 때문에 얘에 비례하는 함수, 즉 결국 빛 에너지는 이제 파장에 반비례하는 값, 그래서 파장이 길어질수록 빛 에너지 낮아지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알아야 될 개념이 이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인력과 청-, 반발력을 생각을 했는데 결국 그 원자핵이라는 거는, 원자핵은 운동성이라는 게 없어요. 즉, 어, 전자는 또 운동성이 있거든요. 왜냐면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전자라는 놈은 원자핵이 어떤 형태냐면 속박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속박. 음, 속박되어 있는 형태예요. 즉 가까울수록 원자핵이, 원자력의 인력이 세지겠죠. 왜냐면 전전기적 인력이 있겠고 그 다음에 중력에 의한 인력이 있겠죠. 어, 그래서 가까울수록 어, 속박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어, 전자의 에너지가 낮아진다 보시면 돼요. 왜냐면 운동한 에너지가 많을수록 이제 어, 운동 에너지가 어, 에너지가 증가한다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운동성과 에너지는 비례하는 값이니까, 비례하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 전자라는 거는 결국 이제 특정 에너지 값을 값을 가져서 움직여요. 그래서 요 정도 물리학적 개념은 좀 알고 이걸 이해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그래서 잠깐 요것만 보고 이제 간단하게 한 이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수업 마칠 거예요, 바로. 그래서 요걸 못 해가지고 요 가운데 원자핵이 있다 볼게요. 얘가 원자핵이. 그래서 이 주위에 요렇게 에너지 궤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걸 우리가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는데 세 개, 그 다음 네 개, 어, 다섯 개만 그리죠. 어. 다섯 개인데 여기는 이제 무한대에 간다, 이렇게 표시를 해놓을게요. 맞죠? 그러면 이제 요 맨 첫 번째 껍질을 우리가 이 요거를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는 전자 껍질이라고 했었고, 사실 얘는 어, 에너지 궤도입니다. 에너지 준이라고 불리는 에너지 궤도예요. 에너지를 가지는 궤도 값이고. 그래서 이 에너지라는 거는 특정 값을 말해요. 특정 값.
음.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이제 어떠한 말로 얘기할 거냐면 이제 주양자수라는 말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양자라는 게 에너지, 에너지를 가지는 입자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양자수라고 표현한다. 에너지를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주로 주된 양자의 어떤 값을 표현하는 거다. 그래서 n이라고 표현합니다. n. n이라고 표현하고요. 얘는 어, 원자핵 간의 거리, 원자핵과의 거리를 의미해요. 그래서 어, 얘는 특정 어, 에너지 크기 값을 의미합니다. 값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특정 에너지 크기를 우리가 어, 에너지 준위라고 합니다. 준위라고 해요. 그래서 요 에너지 준위를 우리가 표현을 E는 En은 이제 마이너스 n 제곱에 k라고 하는, k는 상수입니다. 상수. 뭐 일삼일이 줄이 있는데 줄 per 몰인데 필요 없습니다. 그냥 k 어차피 여기 들어온 건 다 상수기 때문에 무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 에너지 준위의 어, 크기는 n 제곱에 반비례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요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가까울수록 가까울수록 그럼 n이 낮아지니까 가깝다는 거는 결국 에너지 준위의 크기 자체는 증가하지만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마이너스 크기가 증가해서 어, 에너지가 낮아진다 볼 수 있는 거죠. 가까울수록 어, 에너지는 낮아집니다. 음, 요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를 표시해버리면 여기를 n은 첫 번째 껍질, 여기는 n은 두 번째 껍질, n은 세 번째 껍질, n은 네 번째 껍질이라고, 여기는 이제 점점점 찍었으니까 점점점 찍었으니까 n은 무한대로 간다. 자유로운 상태. 요거를 이제 자유로운 free state라고 하는데 자유로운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이랬을 때 우리가 좀 첫 번째 알아야 될 거는 이겁니다. 개념이 어 뭐냐면 흡수와 방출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 뭘 흡수하고 뭘 방출하냐는 거는 결국 어 이제 어 에너지를 얘기합니다. 에너지를 어떠한 형태로 흡수하고 어떠한 형태로 하냐면 빛의 형태로 이제 흡수하고 빛의 형태 아니면 열도 됩니다. 그래서 흡수라는 거는 결국 어 에너지를 얻는 과정. 누가 어 이거를 누가 얻어요? 누가? 전자가 얻죠. 전자가 얻기 때문에 결국 얘는 어 이제 흡수되면 가까운 곳에서 멀리 있는 쪽으로 가는 거고, 이 방출이라는 개념은 결국 멀리 있는 곳에서 가까이 있는 곳으로 와요. 이렇게 에너지 버리고 오는 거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이렇게 하나요 하냐면 어, 궤도를 이동할 때 이렇게 합니다. 궤도를 이동할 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음, 궤도 사이에는 당연히 어, 궤도는 에너, 궤도 사이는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궤도 사이에는 어, 이제 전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대. 알겠죠? 그래서 어, 그리고 요 궤도, 궤도, 궤도 요 사이, 요, 여기 궤도 사이마다 요 궤도 사이마다 특정 에너지 차이가 있어요. 에너지 델타 이엔이라고 불리는 차이가 있다. 어, 그거 알아두시면 델타라 값은 델타라고 표현하는데 요거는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변화량을 의미하는데 어, 나중값 빼기 처음값이요. 그래서 뭐냐면 내가 일 미터 지점에서 오 미터까지 가면은 사 미터의 변화 정도가 생겼죠. 어, 그래서 나중값 빼기 처음값을 하면 생깁니다. 자, 두 번째 방출 빛의 종류를 볼까요? 빛의 종류를 봅시다. 결국 일단 방출, 에너지를 방출하는, 이 빛의 형태로 방출하는 건데 어, 첫 번째가 이겁니다. 뭐냐면 이 N이나 N은 일짜리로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어디에서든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에너지의 일짜리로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 그러니까 어, N은 임의의 X에서 이제 N은 일로 변하는 요 계열을 우리가 라이먼 계열이라고 합니다. 라이먼 계열이라고 하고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 잠시만요. 뭐라고 하냐면 어, 어, ultraviolet, ultraviolet 이렇게 하죠. 맞죠? 맞나요? 맞죠? Ultraviolet. 어, 그 다음에 그 이제 얘네들이 이제 유브이라고 불리는데 자외선이 자외선. 그 다음 자외선이 이제 센 건 아시죠? 그 다음 N은 이렇게 이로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N은 이로 떨어지는 애들. 어디에서 떨어지는? N은 이로 떨어지는 애들. 그러니까 임의의 N은 임의의 X에서 임의의 N은 이로 떨어지는 요거를 우리가 발머 계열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우리가 visible light, visible 맞나요? Visible light 해서 비엘이라고 하는데 어, 브이엘 요거를 하는데 요거를 우리가 어, 가시광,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이 돼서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N은 이렇게 삼으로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임의 X에서 N은 이렇게 삼으로 떨어지는 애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파셴 계열이라고 합니다. 파, 어, 셴 계열이라고 하고요. 요걸 우리가 어, 뭐 infra, infra 어, red라고 하죠. Infrared. 맞죠?
Infrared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어, 아이알이라는 얘기를 쓰고 얘를 우리가 어, 적외선이라는 얘기를 써요. 그래서 우리는 이건 알아요. 자, 가시광선이 가장 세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좀 알아야 될 게 어, 에너지 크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에너지 크기는 절대로 라이먼 계열의 빛이, 그러니까 가시, 아니, 그러니까 자외선이 무조건 발머 계열보다 크고요. 그러니까 visible light, 어, 가시광선보다 크고 그 다음에 어, 적외선보다, 그러니까 파셴 계열보다 파셴 계열보다 발머 계열이 커요. 요거를 증명을 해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라이먼 계열에서 가장 작은 게 누굽니까? N은 이 단에서 N은 일로 떨어진 거겠죠. 멀리부터 가까운 데서 작은 떨어진 거. 그럼 얘를 보면 이 식을 쓰는 거예요. 이 식. 이 식을 써서 표현하는데 봐봐요. N은 이짜리는 결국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K고요. N은 그러니까 이의 이원은 얼마냐면 이원은 결국 마이너스 K예요. 맞죠? N제곱, 일 제곱이니까 맞죠? 그럼 여기서 델타 이엔은 델타 이 이에서 일은 어떻게 표현되냐면 나중값 마이너스 K에 빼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K니까 얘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케이가 되죠. 요때 이 마이너스는 아웃, 방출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라이먼 이 발머 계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가장 큰 거 해볼게요. N은 무한대에서 N은 이로 떨어지면 되겠죠? 그러면 얘를 보시면 어, N 이 무한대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무한대의 제곱의 K니까 얘를 극한을 배우시면 얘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기 때문에 속박되는 게 없어서 자유로운 거예요. 그러면 이의 이는 몇 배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의 제곱의 K죠. 결국 델타 E 무한대에서 이는 결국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K에 마이너스 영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사분의 K로 무조건 절대적으로 라이먼 계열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알아볼 건 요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아까 물리학을 좀 배웠는데 이쪽을 레드 계열, 오렌지 계열, 그 다음에 옐로우, 그 다음에 여기가 뭐죠? 그린, 그 다음에 블루, 그 다음에 네이비, 뭐 여기 바이올렛이죠. 그래서 여기를 유브이, 요쪽 바이올렛 바깥쪽을 유브이, 그래서 여기를 레드 바깥쪽이라서 저기서 infrared 아이알이 나오죠. 그래서 결국 일로 갈 수 있는 게 일로 가면 갈수록 당연히 빛의 세기는 약해질 거니까 파장이 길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재건식 보시면 되죠. 여기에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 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어, frequency, 에너지 크기가 증가돼서 이제 진동수도 같이 증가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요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물리학 기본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세 번째가 어, 나올 수 있는 건 다 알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가 어, 에너지 궤도 간격은 간격은 에너지 크기를 의미해요. 에너지 크기를 의미해서 이 에너지 크기는 결국 뭐랑 같은 말이냐면 이제 어, 뭐랑 같은 말 아닌데 비슷한 말. 왜냐면 상수가 백 있으니까 비슷한 말이 뭐냐면 어, 진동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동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요거랑 반대말, 딱 반대말이 뭐냐면 이제 파장입니다. 파장. 파장 차이. 지금 뭐냐면 예를 들면 편한데 어, N은 삼으로 떨어진 애들에서 N은 일로 떨어진 이 에너지가 우리가 이 그냥 삼에서 일인데 얘를 그냥 에프 원 값 갖고 람다 원 값 가진다고 볼게요. 그 다음 N은 이에서 떨어지고 N은 일로 떨어져요. 이때 이는 이에서 일로 떨어지니까 얘를 우리가 에프 투라 잡고 람다 투라 잡을게요. 임의로. 그 다음에 N은 이제 삼에서 N은 이로 떨어지는 걸 볼게요. 그때 이때 A 삼에서 이인데 얘가 에프 쓰리하고 람다 쓰리예요. 이때 보게 되시면 어쨌든 이 에너지 차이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좀 편한데 여기가 엔 원이에요. 그럼 얘가 엔 투가 되고 간격 좁아질 거니까 그러니까 엔 쓰리가 되겠죠. 그랬을 때 요 차이가 이제 이 삼에서 일이고 요 차이가 이 이에서 일이고 요 차이가 얼마예요? 이 삼에서 이죠. 즉 그래서 어, F하고 람다랑 같다 했으니까 에프 원 마이너스 에프 투는 어떤 값을 가지면 에프 쓰리라는 값을 가진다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에프 원 값이 에프 투 값보다 크고 에프 쓰리 값보다 작, 어, 큽니다. 에프 투가. 그 다음에 람다는 반대이기 때문에 람다가 에프 쓰리가 가장 길고요. 그 다음에 람다가 투가 길고 람다가 원이 길어요. 요거까지 아시면 되겠네요. 이게 어, 보어의 원자 모형 해석을 할 때 수소선 스펙트럼까지 다 정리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